때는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기 삼 일 전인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팔 일 프랑스 아르곤 숲에선 여전히 연합군과 독일군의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패배 직전까지 몰린 독일은 처절할 정도로 저항했고 미군은 눈앞에 독일군 기관총을 뚫지 못하며 고전합니다. 미군 소대를 이끌던 윌데이는 우회하기로 결정했고 그렇게 정신없이 공격을 퍼붓던 독일군의 뒤를 그대로 기습합니다. 독일군은 속수무책으로 당했고 그렇게 조금 더 전진하는 데 성공합니다. 종전협정이 맺어지기 이틀 전 사령관들의 머릿속도 복잡해집니다.
The last German position held by the Allies will become the new French-occupied country.
종전협정 전까지 최대한 많은 땅을 차지해야 했지만
Requested that we continue to press the Germans to the last minute.
지금까지 버텨온 병사들을 무작정 밀어넣기엔 사령관 역시 인간이기에 고민이 됐죠.
Sometimes I wonder the price of being an ally.
A lot of good boys are gonna die.
미군 사단장은 결국 이런 결정을 내립니다.
Tell those commanders to keep pressing forward.
종전이 발효되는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까지 독일군과 싸우라고 하죠. 이런 상황에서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흑인 병사만으로 구성된 중대가 적진 한가운데 고립됐다는 것이었죠.
That could be a publicity nightmare. They all get killed.
사단장은 이들을 구출하라 지시했고
And we're gonna get them down off that hill.
윌데이가 이끄는 소대가 이 명령을 수행하게 됩니다.
Division wants a search party to head out, find them, and bring them back.
문제는 흑인 병사들을 향한 백인 병사들의 인식이었죠.
Troublesome bunch. They deserve what's coming to them.
그들은 흑인 병사들을 구하러 간다는 것에 큰 불만을 가졌습니다.
Still trying to find some lost.
그것도 종전을 앞두고 말입니다.
That they would send us out so close to the end.
실제로 흑인 병사들은 하대받기 일쑤였고 심지어 장비조차 제대로 지급받지 못했죠.
Private, uh, gear and rifle?
No, sir.
흑인 병사와 백인 병사의 사이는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윌데이는 병사들을 하나로 규합해야 됐죠.
They're U S soldiers.
그렇게 미군은 긴장감 속에서 구출작전에 나섭니다. 이때가 종전 이틀 전이었죠. 독일군은 숲속 곳곳에 숨어 있었고 거침없이 전진하던 미군은 결국 독일군의 부비트랩에 당합니다. 종전 이틀 전, 그렇게 병사 한 명이 전사하게 되죠. 그와 친했던 병사는 울분을 터뜨렸지만 윌데이는 작전 수행을 멈출 수 없다고 하죠.
Those men are soldiers in the United States Army.
한편 지상에서도 공중에서도 전투는 끊임없이 이어졌고
Drill warfare right there.
숱한 위기를 넘긴 윌 소대는 마침내 흑인 부대를 만나게 됩니다. 이제 그들을 데려가기만 하면 되는데
Well, I have orders to bring you And your boys back to friendly lines.
흑인 부대를 이끌던 병장은 그럴 수 없다고 하죠.
Are our friendly lines, and we will not be abandoning them.
그들에겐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대받으며 자빌만 하다가
They gave us shovels instead of guns. They told us that we were unfit to fight.
마침내 받은 임무가 이 언덕을 지키는 것이었고 그들은 십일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까지 언덕을 사수하겠다고 하죠.
You aware?
We're choosing this fight. You don't have to.
윌데이는 그들의 선택을 존중해주기로 했고
Our orders are to bring these men home.
Stay and defend this hill.
수많은 위기를 함께 넘겼던 백인 병사들과 흑인 병사들은 이제 하나가 돼서
I will never forget the bond we share, the blood we spilled.
종전까지 함께 언덕을 사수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다같이 독일군과의 최후의 전투를 준비하죠. 종전 하루 전 독일군 장교가 윌을 찾아옵니다. 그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I am here for your surrender.
사실 미군은 열세에 놓인 상황이었고
Germans are gonna surround this place any moment.
독일군 장교는 후퇴할 시간을 주겠다고 합니다.
I will give you until dawn to change your mind.
하지만 윌데이와 병장의 선택은 끝까지 싸우는 것이었습니다. 오전 열한 시 성조기를 언덕에 꽂겠다는 것이었죠. 그렇게 독일군과의 최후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종전이 이제 몇 시간도 채 남지 않았지만 언덕을 두고 양측의 고지전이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 오전 열 시 오십오 분, 종전 오 분을 남기고도 양측은 싸웠고 오전 열한 시 결국 성조기가 언덕에서 휘날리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그레이트 워는 일 차 세계대전 종전 삼 일을 앞두고 미군들에게 벌어진 일을 그립니다. 영화는 실제 존재했던 흑인 부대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픽션 영화입니다. 영화에서 등장하는 삼육오 부대는 일명 할렘 헬파이터라고 불렸던 제삼육구 보병연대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죠. 할렘 헬파이터라는 별명은 독일군들이 직접 붙여준 것이었습니다. 독일군들은 흑인 부대에게 매번 큰 피해를 입었는데 이를 겪은 독일군들이 마치 지옥에서 온 싸움꾼들 같다며 붙여준 별명이었죠. 할렘 헬파이터들은 정말 막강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은 단 일 킬로미터를 전진하기 위해서 수만 명이 죽어나갔던 비극적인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할렘 헬파이터들은 무려 십사 킬로미터를 진격하는 기적적인 공세를 퍼부었죠. 할렘 헬파이터 중에는 검은 죽음이라 불렸던 전설의 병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헨리 존슨 이병이었는데 그는 보초를 서는 도중에 독일군의 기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맨손과 개머리판만으로 혼자 독일군 네 명을 죽이고 삼십 명의 독일군을 후퇴시키죠. 할렘 헬파이터들은 이렇게 뛰어난 활약을 펼쳤지만 그만큼의 대우는 받지 못했습니다. 당시 상황 자체가 흑인 차별이 심했기 때문이죠. 그들은 실제로 미군으로부터 제대로 된 장비를 지급받지 못했습니다.
헬멧과 소총 등의 장비를 프랑스군으로부터 받고 군복은 미군 군복을 입고 전투에 나섰죠. 부대 밖에서도 차별은 계속됐습니다. 한 번은 물건을 사러 상점에 갔다가 주인에게 쫓겨난 적도 있었죠. 이때 백인 병사들이 상인들에게 대신 항의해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극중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흑인 병사들은 제대로 된 훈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삽질 등의 잡일들을 배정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십팔 년 사월 심지어 미군은 프랑스군에게 삼육구 보병연대를 넘겨버리죠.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뒤 할렘 헬파이터는 미 정부의 관심에서 빠르게 사라집니다. 헨리 존슨에게 훈장을 준 건 프랑스 정부였죠. 심지어 헨리 존슨은 죽을 때까지 미 정부의 지원을 제대로 받지 못하다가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과 이천이 년에 뒤늦게 훈장을 받게 되죠. 당시 삼육구 연대는 잘 싸우기도 했지만 군사들의 사기를 올리는데도 한몫했다고 알려집니다. 모두 흑인으로 이루어진 관악대가 재즈를 자유자재로 연주했고 프랑스군들이 관악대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굉장히 즐거워하고 좋아했다고 알려지죠. 영화는 이런 삼육구 연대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지만 작품 자체로서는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내용 전개 자체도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할렘 헬파이터를 소재로 영화가 만들어졌다는 것에 충분히 가치가 있으니깐요. 시간 되실 때 한 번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며 다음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